다이어트 중이신가요? 하지만 변비로 고생하고 계신다면 오히려 살이 더 찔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변비는 단순히 불편한 증상이 아닙니다. 장내 노폐물이 제때 배출되지 않으면 우리 몸은 독소를 흡수하고 신진대사가 느려지게 됩니다. 게다가 변비로 인한 복부 팽만감은 체중계의 숫자도 높이죠. 해결 방법은 간단합니다. 첫째, 하루 2리터 이상의 물을 꾸준히 마시세요. 둘째, 식이섬유가 풍부한 채소와 과일을 충분히 섭취하세요. 셋째, 규칙적인 운동으로 장 운동을 활성화하세요. 넷째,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따뜻한 물 한 잔을 마시고 복부 마사지를 해주세요. 특히 다이어트 중에는 영양소 섭취가 부족해질 수 있으니 잡곡밥과 채소를 충분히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건강한 배변 활동은 성공적인 다이어트의 시작입니다.